봉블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자티비의 봉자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제 최초의 영상 치마에 잘 어울리는 운동화 탑 파이브. 유튜브 시작하고 자기소개 영상 처음으로 찍고 두 번째로 찍은 영상인데요. 무려 조회수가 이십만 회가 나왔어요. 대박이죠. 거의 첫 번째 영상인데 저를 이 자리에 있게 해준 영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 그 영상 보면 진짜 빵 터지거든요. 우울하신 봉블리 여러분들은 한 번씩 보세요. 진짜 웃겨요. 제 친구는 그걸 보고 그렇게 웃더라고요. 그때 이후로 운동화를 한번 해드려야 하는데 하는데 하면서 기회만 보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스타필드를 갔더니 대박 세일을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월 상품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뉴발란스, 나이키, 아디다스 매장에서 모두 정상가에 팔고 있는 핫한 운동화들이더라고요. 직원께 왜 이렇게 싸게 파냐고 했더니 제이디 스포츠는 에이비씨 마트처럼 편집샵인데 이제 문을 닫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칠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아서 다섯 켤레 사왔고요. 보이시죠? 요 아이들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쉽게 구할 수 없는 운동화를 발란에서 두 켤레를 샀어요. 이렇게 모두 일곱 켤레 준비했고요. 여러분들의 운동화 구매에 큰 도움이 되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으며 오늘도 힘차게 출발합니다. 고고고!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는 발란에서 산 뉴발란스 오삼공인데요. 이게 너무 핫해서 국내에서는 구하기도 힘들고 resell가를 더 주고 구매했어요. 일주일 전쯤에 갔을 때에는 매장에 베이지 컬러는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제 공홈 뒤졌더니 베이지도 이제 품절이더라고요. 한 켤레도 없어. 저도 까보고 싶어 죽겠는데 여러분들하고 같이 깔라고 진짜 꾹꾹 참았거든요. 오랜만에 까볼까요? 에이에스엠알. 짠짠짠 짜라란 짜라란 짜잔! 대박 예쁘죠? 대박 예쁘죠? 배송은 다음날 바로 왔어요. 국내에 쟁여놓은 게 좀 있나봐요. 십팔만 팔천오백오십 원 주고 샀습니다. 후기 보니까 얘가 약간 크대요. 뉴발이 나이키보다는 사이즈가 크잖아요. 그래서 이백삼십으로 구매했습니다. 오! 진짜 안 신은 것 같아. 뉴발 한번 신으면 뉴발밖에 안 신는다고 하잖아요. 진짜 가볍고 발볼도 넓고 쿠션도 너무너무 좋네요. 오늘은 코디는 빼고 갈게요. 코디까지 들어가게 되면 영상이 또 너무 길어지거든요. 슬랙스 치마에 잘 어울리는 코디는 이 다음에 또 다시 해드릴게요. 오늘은 운동화 찐 리뷰입니다. 이백삼십인데도 저는 살짝 큰 느낌은 있어요. 그런데 요런 두꺼운 양말 신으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너무 푹신하고요. 몸판이 전체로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아무래도 가죽이나 인조피혁보다는 굉장히 이렇게 구부림이 좋아요.
그래서 새 신발인데도 새 신발 같지 않은 그런 느낌 아닌 느낌? 굉장히 편하다는 거죠. 이거 말고 제이디 스포츠에서 오삼공을 하나 더 샀거든요. 걔는 인조피혁 같아요. 그거랑 비교해볼게요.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거든요. 이게 예쁠 수밖에 없는 게 소재랑 컬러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많이 들어갔어요. 이렇게 메쉬 들어갔죠. 네이비색 들어가고 프린트된 실버 색깔 들어가고 아이보리랑 실버가 그라데이션된 프린트 조각도 들어갔고요. 조각조각 섬세하게 굉장히 봉제가 많이 돼 있어요. 밑창도 마치 등산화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깔창이 분리가 돼서 깔창만 세탁하기에 너무 좋네요. 깔창이 일체형인 운동화들은 요것만 빼서 빨고 싶은데 빨지도 못하고 또 빨고 나면 되게 안 마르고 그런 단점이 있잖아요. 이거 분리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천으로 되어 있으니까 세탁하기도 너무 좋고요. 저는 뉴발 중에는 이 오삼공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슬랙스에 뉴발만큼 잘 어울리는 운동화가 없죠? 너무 잘 샀죠? resell가 주고 샀지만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뽕 뽑고도 남겠어요. 앞으로 코디 많이 해서 보여드릴게요. 바빠 바빠 뉴발 바빠 닭다리 잡고 나이키 삐야. 두 번째로 나이키 에어맥스 구십칠 보여드릴게요. 따란! 얘는 마지막 한 족밖에 안 남았다 그래서 습자지도 없고 디피돼 있는 거 들고 왔거든요. 막 오염도 있고 그러네. 어쩔 수 없죠. 싸게 샀으니까. 정가 이십일만 구천 원인데 무려 오십 퍼센트 할인이 돼서 십만 구천 원 주고 사왔어요. 대박이죠. 바로 옆이 나이키 매장인데 이십만 원 넘게 팔고 있더라고요. 완전 땡 잡은 거죠. 이 디테일이 이십만 원 넘을 수밖에 없어요. 이 하피를 일 단, 이 단, 삼 단 겹쳐서 봉제를 했죠. 그 위에다가 안쪽에 볼록한 끈을 하나 껴서 또 하피를 얇게 전체적으로 동그랗게 박아줬죠. 맨 위에 한 겹 더 또 박아주고요. 이게 봉제가 굉장히 힘들 거예요. 그래서 인건비 때문에 얘가 비쌀 수밖에 없어요. 이게 처음 나왔을 때는 제가 되게 밉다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사람 눈은 또 계속 변해. 계속 보니까 또 이쁘더라고요. 여기 끊기는 부분도 되게 예쁘죠. 밑창은 요렇게 생겼고요. 에어 부분. 얘는 깔창이 따로 분리되지가 않아요. 지금 본드로 붙여져 있거든요. 이런 거 깔창 억지로 떼잖아요. 다시 딱 맞게 못 밀어 넣어요. 본드로 깔창이 붙여진 거는 절대로 억지로 떼지 마세요. 애기 거 운동화 한번 빨아주려고 뗐다가 버렸잖아요. 다시 그 자리에 딱 붙일 수가 없어. 짠! 요것도 너무 예쁘죠? 나이키는 처음에 이 끈들을 너무 타이트하게 껴놓더라고요. 조금 늘리면 되게 편할 것 같고요. 이백삼십오를 신었는데도 굉장히 타이트해요. 이 뱅글뱅글 돌아가는 이 선들이 이 형태를 유지하려면 굉장히 견고해야 돼요. 그래서 뉴발보다는 확실히 편하지 않고요. 얘는 멋으로 신어야지 편한 운동화 찾으시는 분들은 요 아이는 아니에요. 여기 앞쪽이 많이 얄쌍하게 깎여 있어요. 그래서 걸을 때 이렇게 스텝이 잘 넘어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위에서 봤을 때도 굉장히 이쁘고 옆에서 봤을 때도 굉장히 예뻐요. 뒤는 어때요, 여러분? 깔끔하게 이런 반바지랑 입어주면 너무 예쁘겠네요. 바쁘다 바빠, 나이키 바빠, 나이키 잡고 아디다스 삐야. 딴딴딴 따라란 따라란 딴딴딴. 이쁘죠 이쁘죠 이쁘죠? 정가 십일만 구천 원인데 사십 퍼센트 할인받아서 칠만 천 원. 얘도 너무 잘 샀죠? 왜 그레이로 샀냐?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이거 한 컬러밖에 없더라고요. 남성 라인에는 네이비도 있었어요. 그런데 저 이 컬러 너무 마음에 들어요. 봉대사 신발편에서 요 위쪽이 갑피라고 알려드렸죠? 갑피는 소가죽이고요. 스웨이드 재질이에요. 나머지는 하피고요. 이 삼선과 뒤 탭은 합성 피혁이고요. 요즘은 운동화가 또 이렇게 얄쌍한 게 다시 유행이잖아요. 이런 스타일들이 스커트나 원피스에 잘 어울리죠. 컬러 매색 너무 이쁘고요. 여기 골드로 가젤, 아디다스 로고도 이뻐요. 끈 컬러도 그레이로 뽑아서 이것도 너무 이쁘고요. 이 아이도 따로 밑창 분리되지 않아요. 절대 떼지 마세요. 짜란! 예쁘죠? 제가 이백삼십오 사이즈인데 이 아이는 이백이십오인데도 굉장히 여유 있는 느낌이에요. 두 사이즈 작게 사셔야 돼요. 발볼과 발등이 굉장히 얄쌍하게 나와서 발이 얄쌍하신 분들이 신어야 이쁠 것 같고요. 저는 워낙에 발등과 발볼에 살이 없어서 저한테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아이도 뉴발만큼 편하지는 않고요. 이 아이도 멋스럽게 코디용으로 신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이런 고무 밑창들이 막 너무 편하고 그러지는 않잖아요. 에어쿠션 같은 게 없으니까요. 에어쿠션 없는 거 치고는 그래도 퐁신퐁신해요. 그렇게 딱딱한 쿠션은 아니에요. 이 컬러 사시려면 양말 매치를 잘 하셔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블랙이 나오니까 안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신으니까 신호등이 된 것 같은 느낌? 빨강, 파랑, 노랑. 이 컬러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깨끗한 흰 양말이 제일 예쁠 것 같아요. 바쁘다 바빠, 아디다스 바빠, 아디다스 잡고 나이키 삐야. 나이키 에어포스 원입니다. 따란. 슝 슝. 완전 예쁘죠? 완전 예쁘죠? 칼라 매색 보세요. 이 연보라와 이 연노랑의 이 조화. 이 칼라가 신상이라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나이키 로고가 이 연노랑인 색이 있고 탭이 보라색, 즉 이렇게 반대로 된 게 있는데요. 그것은 안 이뻐. 그건 쳐다보지도 마요. 이게 열 배는 이뻐요. 에어포스원을 신고 싶다 생각은 했었는데 이 로고가 같이 허연 거는 저는 싫더라고요. 너무 허해. 그리고 너무 새 신발 같아. 그런데 이건 진짜 예쁘죠? 정상가 십사만 구천 원인데요. 얘는 세일을 안 해줘도 다 가져가나 봐요.
섭섭하게 실이 오 퍼센트도 안 해주더라고. 얘는 십 원도 안 빼고 진짜 제 가격 그대로 다 주고 사왔어요. 고로 지금 얘가 제일 인기라는 얘기죠. 이쁘게 생겼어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얼마나 스마트하고 핸섬해 보여요. 뉴발란스 오삼공보다는 확실히 군더더기 없이 깔끔해요. 고로 인건비가 좀 덜 들겠죠? 얘도 택이 다 떨어져 있어가지고 가죽인지 하피인지 모르겠네요. 요즘 하피들은 너무 잘 나와. 처음 보면 잘 모르겠어요. 제 육안으로 봤을 때는 그냥 하피 같아요. 공식 홈페이지에 찾아봐도 뭔지 안 나와요. 아시는 분 좀 알려주세요. 저는 하피. 이거 누가 신다가 반품했나봐요. 택도 없고 끈도 제가 안 꼈는데 이렇게 예쁘게 리본이 묶여있고. 이거 그런데 제 가격 다 받으면 안 되지. 기분 살짝 나쁠라 그러네. 에어포스원은 요거가 또 예쁘더라고요. 실버보다 저는 요 화이트가 더 이쁜 것 같아요. 바닥창 굉장히 딱딱해요. 굽은 한 삼 센티미터 정도? 키 작으신 분들은 이거 신으시면 키가 조금 커 보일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요 탭 부분에 연보라색 배색 자수랑요. 이 혓바닥에 연노랑색에 연보라색 나이키 로고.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여성스러우면서 굉장히 예뻐요. 짜란! 예쁘죠? 이뻐 이뻐 너무 사랑스러워. 그런데 몇 달은 좀 고생하겠어요. 이 밑장이 워낙에 힘이 있고 딱딱한 소재다 보니까 이렇게 걸을 때마다 뒤가 벗겨지려고 하는 느낌? 사이즈는 딱 정 사이즈 신으시면 되고요. 나이키가 워낙에 이 끈들을 너무 타이트하게 묶어 놓더라고요. 지금 너무 타이트하게 묶어놔서 답답한 느낌은 있지만 발볼과 발등에 여유는 있어요. 위에서 봤을 때도 굉장히 이쁘고요. 옆에서 봤을 땐 더 예쁘고 뒤도 이쁘죠? 이런 딱딱한 밑창 싫어하시는 분들은 요거 피하시는 게 좋아요. 길들여질 때까지 굉장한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저 이 프라다 신발 있는데 이렇게 통창이다 보니까 딱딱해가지고 얘도 몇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벗겨지려고 그래요. 이런 느낌 싫어하시는 분들은 구매 피하시는 게 좋아요. 요렇게 슬랙스에도 나쁘지 않아요. 여성스러운 이런 원피스에도 너무 예쁘고요. 코디는 다방면에 되게 잘 될 것 같아요. 바빠 바빠 나이키 바빠 나이키 잡고 뉴발란스 피야. 뉴발란스 오삼공 또 보여드릴게요. 따라란 뿅! 너무 예쁘죠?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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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죠? 저 요건 세 개 샀어요. 식구대로 하나씩 다 샀답니다. 정가 십일만 구천 원인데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팔만 삼천 원. 안 살 이유가 없죠. 우리 딸도 두세 개 사줬는데 요게 제일 이쁘다 그러더라고요. 보는 눈이 있어가지고. 깔끔하면서도 디자인이 스포티하고 너무 예쁩니다. 매장에서 신어보고 샀잖아요. 나 좀 바본가 봐요. 같은 건데 이거는 왜 그러면 이백삼십을 시켰지? 내가 생각해도 좀 이해가 안 가네.
발볼 발등에 살이 없으신 분들은 두 사이즈 아래로 시키셔도 돼요. 뉴발이 진짜 크게 나오더라고요. 아이, 그런데 발란은 교환도 힘들어요. 이거 옵션을 잘못해가지고 시킨 지 오 분도 안 돼가지고 바로 취소하고 다시 주문하려고 했더니 이만 원을 까는 거예요. 너무하잖아. 그럼 주문 후에도 주소지 변경이 가능하게 해놓던지요. 일일이 고객센터 전화해가지고 주소 변경했잖아요. 예전 주소로 잘못 시켜가지고. 이 부분이 스폰지이고 하피라는 것만 달라요. 얘도 그런 깔창이 분리가 되겠죠? 뿅! 분리되네. 뉴발은 이게 너무 좋다, 그죠? 그리고 이렇게 헐렁헐렁하게 껴놓은 거 너무 좋아. 제 발 사이즈 이백삼십오인데 이백이십오도 충분해요. 와, 대박 가볍고 너무 편하고 디자인이 코디도 너무 잘 될 것 같고 저는 이거 일 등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진짜 뉴발 신다가 다른 운동화 못 신겠네요. 나이키 에어맥스 구십칠이나 에어포스 원이나 가젤이나 세 개 다 너무 깝깝했거든요. 얘는 진짜 실내화 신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너무 착화감이 너무 좋네요. 내가 왜 이때까지 뉴발을 안 신었는지 진짜 내가 멍청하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현타가 오거든요. 진짜 너무 좋아. 지금 구하기 힘들어도 저는 오삼공으로 사시는 게 제일 정답이라고 생각이 돼요. 진짜 너무너무 예쁘고 코디도 너무너무 잘 될 것 같고 그런데 너무 편해. 여행 갈 때 저는 앞으로 뉴발만 들고 갈래요. 흰 티 하나 입고 이런 검정 슬랙스 하나 신고 뉴발란스 이렇게 운동화 하나 탁 신어주면 뭐 그냥 꾸안꾸 패션의 극치죠. 다른 거 뭐 더 할 필요가 없네요. 이 봉대사 스트라이프 원피스 많이 사셨잖아요. 여기도 뉴발란스 오삼공 신어주면 너무 예뻐요. 만능이네 만능. 코디 마법사네요. 이쯤에서 순위 뽑아도 될 것 같아요. 일 등은 뉴발란스 오삼공 요아이요. 오삼공도 종류 굉장히 많으니까 꼭 요아이. 요아이 아니더라도 화이트면 좋을 것 같아요. 편하고 코디도 너무 잘 돼. 그 다음 이 등도 뉴발란스 오삼공. 그레이 컬러는 다 괜찮을 것 같아요. 화이트보다는 그레이가 그래도 코디가 조금 힘들다는 점, 그래서 저는 화이트로 더 추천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기한 게 영상을 찍으면서도 얘를 교환할까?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요렇게 맞춰봤거든요. 이백이십오, 이백삼십 하나도 차이가 없어요. 신기한 일일세. 발란에서 시킨 거 이거 이거 짝퉁 아니겠죠? 리셀가 주고 샀는데. 그런데 얘보다는 봉제가 굉장히 뜯어보니까 허접해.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이거 잘라내야 되는데 이런 것도 그대로 있고, 여기 실밥도, 이 실밥도 장난 아니고, 여기도 이렇게 올티었죠. 여기 앞부분도 누가 신었던 것처럼 주글주글해.
갑자기 의심스럽네. 여튼 인터넷으로는 진짜 잘 보고 사야 돼요. 너무 짭들이 판치는 세상이라 방송 끝나고 전화해볼 거예요. 반면에 얘는 진짜 깔끔하게 잡티 하나 없이 진짜 잘 만들었단 말이죠. 이렇게 수준 차이가 날 수 있나? 그 다음 나이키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발란에서 시켰는데 한 이 주 넘게 걸려서 왔어요. 해외 배송 상품인데요. 궁금해 죽겠어요. 따란! 빠! 따란! 내가 생각했던 소재가 아니야. 어찌나 발란에 계속 뜨던지 사진 너무 예뻐 보여서 시켰거든요. 아주 실망스럽지는 않은데 귀여워요, 귀여워. 앞코는 캔버스 소재고요. 여기 이런 배색 부분도 다 캔버스. 나이키 로고는 하피. 이거는 트위드 조직이에요. 가격은 십삼만 오천팔백 원 주고 샀어요. 사이즈는 이백삼십오. 예쁘기는 한데 조금 아동화 같은 그런 느낌 좀 있어요. 제가 이런 컨버스 재질을 썩 좋아하지 않나 봐요. 그래서 디자인은 참 이쁜데 저는 소재가 조금 마음에 안 들 뿐이에요. 이거 자체로는 되게 예뻐요. 이런 칼라 배치들이 너무너무 이쁘잖아요. 밑창까지 짠! 예쁘죠? 신으니까 이쁘네요. 정 사이즈로 시키시면 되고요. 이건 이백삼십오인데 아주 딱 맞아요. 십삼만 얼마 주고 이거 살 거면 이거 사시는 게 훨 나아요. 제이디 스포츠에 아직도 재고가 있으면 팔만 삼천 원에 사실 수 있고요. 이렇게 할인 판매한 지 한 두 달 반 됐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이즈도 많이 없고 이제 디자인들이 다 빠졌어요. 뉴발란스 오삼공은 이 디자인에 이 작은 사이즈 말고는 하나도 없더라고요. 이 아이는 실망한 관계로 빠르게 넘어갈게요. 이제 아디다스 하나 남았어요. 짠! 뿅! 이 아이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얘는 왜 사왔냐? 아디다스 하이퍼 터프 어드벤처라는 품명인데요. 작년 디자인인데 막 크게 유행하고 그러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아직도 온라인에서는 십오만 원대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정가 십오만 구천 원인데 무려 칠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만 칠천 원에 사왔거든요. 사만 칠천 원에 이런 디테일을 진짜 살 수가 없죠. 딸 거랑 제 거랑 두 개 샀잖아요. 사이즈가 이백이십밖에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백이십이 들어가더라고요. 디테일이 어마어마합니다. 파스텔 톤으로 컬러 배색도 너무너무 이쁘고요. 오렌지, 베이지, 민트, 연핑크, 연베이지, 찐베이지, 또 연페이지, 오렌지, 민트 이런 컬러 배색도 너무 이쁘지만요. 소재가 너무너무 다양해요. 여기는 스웨이드고 여기는 플라스틱인지 고무인지 그런 재질이고요. 여긴 또 테이프로 들어갔죠. 여기는 나일론 원단이죠. 요런 데는 하피죠. 뒤에 이런 테이프도 되게 예뻐요. 바닥도 골프 쳐도 되겠어요. 이게 사만 칠천 원 하는데 안 사면 어떡해. 집에 와서 두고두고 생각나겠죠. 그래서 얼른 집어왔죠. 짠! 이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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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제 디테일이 어마어마해요. 어마어마. 얘는 가격을 떠나서라도 진짜 소장 가치가 있을 것 같아. 너무 정성이 많이 들어갔잖아요. 일 년에 한 번만 신어도 값어치는 할 것 같아요. 요 아이도 뉴발만큼 편하지는 않아요. 사이즈 info는 제가 요거 이백이십밖에 없어서 이백이십 샀다 그랬잖아요. 이백이십은 앞에 좀 닿아요. 이백이십오는 돼야 될 것 같고요. 이거 마음에 드시는 분은 두 사이즈 아래로 시키셔야 돼요. 짠! 여기까지 리뷰는 다 해드렸고요. 다시 한번 순위 뽑아드릴게요. 뉴발란스 오삼공 요 아이가 일 등이고요. 얘는 슬랙스, 원피스 코디 다 잘 됩니다. 요 아이도 요 아이랑 같이 일 등으로 봐주시고요. 이 등은 요 아이 나이키 에어포스 원으로 추천할게요. 요 아이도 슬랙스나 원피스의 코디가 다 잘 될 스타일이에요. 다만 발이 뉴발란스보다는 많이 불편하고요. 밑창이 많이 딱딱하고요. 위에 갑피도 길들여질 때까지는 시간이 꽤 많이 걸린다는 거 생각하셔야 됩니다. 삼 등은 아디다스 가젤입니다. 요 아이도 슬랙스나 원피스에 다 코디가 잘 될 스타일이고요. 다만 그렇게 편하지는 않아요. 그냥 멋으로 신는 신발이라는 거. 사 등은 에어맥스 구십칠입니다. 세련되고 너무 예쁜데요. 슬랙스에는 코디가 잘 될 것 같고 빈티지한 스커트나 원피스 같은 데에도 코디가 잘 될 것 같은데요. 그 외에 조금 여성스러운 원피스 요런 데에는 좀 코디가 힘들지 않나 그런 생각이 조금 들어요. 그런 코디의 이유인 거고요. 신발 자체로는 너무너무 예쁩니다. 오늘 보여드린 운동화들이나 제가 가지고 있는 운동화들로요. 원피스나 스커트나 슬랙스 코디를 좀 해봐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슬랙스에는 그런대로 코디를 하시는데 원피스나 스커트의 운동화 코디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겠죠? 맞아요. 조금 어려운 부분이에요. 잘못 신으면 진짜 뭐라 말할 수 없이 좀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음 시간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은 필수입니다. 저 봉자 오늘 이만 물러갈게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주제로 찾아뵐게요. 안녕. 뿅.